이따가 이거 끝나고 에펙 허실?
팩?
어.
모르겠다. 그럴까?
일단 나 한번 에펙 테스트도 해봐야 돼서.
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어.
아, 라곤이 딱딱 원하는 상태로 되고 싶은데.
건마 들어가자.
그럴까?
이거 들어가서 우리가 대사의 어그로 끌어줘야 돼.
근데 나만 몰라해, 애들이.
응.
대사일보다. 아, 나도 죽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서 대사의 어그로를 끌어줘야 된다고.
아,
대사일에 방금 못 들어가고 있었잖아.
쟤 그냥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와우. 아니 아니, 쟤 들어갈 수가 없어, 저 조합에. 견제가 너무 빡셌어. 한번 빼고 턴 보고 들어가야 돼.
아, 씨. 얘네가 이상한 애들한테 썰리는데 너무 들어갈 수가 없나?
그러니까 봐봐. 이게 한 명이라도 빠지면은 썰리니까 미리 들어가서 어그로 한번 끌어줘야 돼. 어이. 와, 산타는 어쩔 수 없지. 산타는 인정이지.
야권 고정 같은 느낌인가?
나이스.
무빙 <laughs> 빠르니까 건물에서 티베깅만 잘해도.
우와! 뭔가.
뭐야, 니 뒤에.
정신을 못 차리겠지 이 녀석아.
캠퍼 어메이징이 정신을 못 차린다.
꽉.
캠퍼 어메이징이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죠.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지요.
왜 이 녀석아 정신을 못 차리겠지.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지요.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지. 이그잼 확부 뉴가.
실로 엄마 무시하다 할 수 있지.
어? 정신을 못 차리겠지요. 맞춰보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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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보던가.